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아, 우리 집 앞에 공원에 이제 단풍들이 거의 많이 떨어졌어요. 바닥에 그 단풍 떨어진 낙엽들이 아주 소복하게 쌓여 있어요. 이게 점점 이제 늦가을, 초겨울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집 다육이들 한번 보면은 여기는 시래기 위에 있는 애들이에요. 어, 여기는 아무것도 씌워줄 수가 없었어요. 저쪽 걸이대들은 그냥 저 뚜껑도 씌워졌었어요. 영하 삼 도로 떨어졌을 때. 그래서 혹시나 하고 뚜껑을 이렇게 씌워줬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애들은 뭐 씌워줄 게 뭐 비닐을 씌워주면 되는데 얘네들이 키가 커서 얘네들이 쑥 올라와서 비닐 씌우기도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영하 삼 도 떨어졌을 적에도 그냥 놔뒀어요. 뭐 계속 영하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한 삼 일 동안 어, 영하 이 도, 영하 삼 도, 그 다음에 영하 일 도였다 그랬는데 영 도 이렇게밖에 이렇게 떨어졌었어요. 근데 좀 염려는 스러웠지만 뭐 계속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다 요거는 어, 완전 노숙을 했어요. 근데 살펴보니까 어, 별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젠카인데 어, 처음에 요거 선물 받았을 적에 굉장히 묵은 아이라서 뿌리를 잘랐어요. 그랬더니 뿌리가 안 좋아서 요것도 적심해서 심은 아이인데 이제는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얼굴들이 조금씩 커졌어요. 생장점이 커져서 요런 애들은 음, 다 이제 이파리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자라서 이런 모습으로 있어서 좀 이제 마음이 놓입니다. 음, 이제 영하 삼 도로 떨어지고 나서는 어, 기온이 또 어느 다음 주는 또 이십, 이십일 도인가 이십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또 아직은 한겨울이 아니라서 날씨가 그냥 들쑥날쑥해요. 들쭉날쭉해서 그냥 뭐 날씨를 계속 지켜보는 거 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요거는 라울. 뭐 라울이 추위에 약하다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놔뒀어요. 그냥 작년에도 보면은 라울도 그렇게 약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다, 다 같이 일률적으로 그냥 놔뒀어요. 그냥 요것도 그냥 영하 삼 도인데도 별다른 조치 안 하고 놔뒀는데 음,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현재 상황은 괜찮습니다. 라울의 모습이고요. 그래도 여전히 물이 이렇게 들어서 예쁜 모습이네요.
실크베일은 물이 전체적으로 물이 들었더라고요. 보면은 이렇게 어, 다른 애들이 물이 막 진하게 드니까 웬만큼 들어서는 <laughs> 들은 것 같지가 않아요. 얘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보면은 라인도 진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붉은 색깔이 돌거든요. 라인은 좀 더 진하고. 근데도 왠지 하나도 안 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나름 많이 들은 거예요. 워낙 애들이, 이런 애들이 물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어, 반면으로 들은 것 같지가 않은 것 같은 거죠. 요거는 호주마리아인데 색감 유지는 뭐 최고네요. 색을 유지하는 데는 최고예요. 최고. 요 자구들은 더 색이 더 진해요. 오늘 아침도 아, 춥기는 춥습니다. 지금 열 시를 향해서 가는데 우리 집은 이렇게 해가 하나도 없어요. 열 시를 향해 가는데 해가 없어요. 겨울에는 이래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앞에, 어, 아파트가 가려가지고 우리 집은 삼 층이고요. 그러니까 해가 늦게 들어요. 그래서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호주마리아는 여전히 화려한 색으로 물들이고 있고요. 요 백봉도, 어, 색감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지만은 하엽이 또 이렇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반씩, 이렇게 반씩, 여기도 반, 여기도 반. 얘가 물을 많이 주면은, 비를 많이 맞았을 적에는 전혀 하엽이 안 생기더라고요. 근데 뭐 요즘에는 물을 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근데 마르진 않았거든요. 근데도 여름에 무방, 무방비 상태로 씌워줄 수가 없어서 비를 맞췄더니 초, 초가을까지 하엽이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얘를 물을 많이 줘야지 저렇게 반씩 하엽이 안 되는구나를 생-, 알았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비를 맞췄지만 요즘에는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어서 이제는, 어, 들여놔야 될 상황이 오니까 물을 주면은 추워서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 상-, 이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애들은 뭐 딱딱해요. 아주 엄청 딱딱해요. 아직도 이렇게 예쁜 모습 색감으로 유지하고 있답니다. 얘를 노블랜스인데 얘를 들여다가 저면을 하던가 해야 되는데 이거를 꺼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추워도 안에 들여다가 해야 될 것 같은, 물도 안 들고 좀 쉬더라고 이래요. 그래서 요거는 저면 관수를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저면 관수 하고 나면은 뭐 밖에 내놓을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르겠네요. 물을 이게 젖어서 전체적으로 젖으면은 한낮에나 잠깐 내놓으면 내놓을까? 저면을 해주면은 그럴 저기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있고요. 노블렌스가. 아, 여기는 킹포세우스인데 요것도 적심한 아이인데 이제는 자리를 잡았어요. 물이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불그스하게 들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들면은 좋을 텐데 이제 날씨가 이번 주 내내는 안, 다음 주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 또 비그림도 있더라고요. 다음 주까지는 일주일 정도는 어, 물이 들겠죠. 일주일 동안 영하로 안 내려가니까. 킹포세우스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것도 물이 많이 들었죠. 한엽 조커, 블랙 조커. 뿌리를 완전히 내리고 잘 자라고 있고요. 얘는 갈수록 좀 안 좋아요. 많이 탔죠. 이상하게 얘가 이렇더라고요. 새로 가운데는 새 잎장이 나와요. 프레시 젤리거든요, 얘가. 어, 온슬로우는 아주 잘 자라요. 뿌리 내리고 물도 이렇게 들이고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천만 다행이에요. 적심을 그렇게 여러 번 했는데도 자리 잡고 잘 자라고 있어요. 레드콘. 아, 야무져요. 아주 그냥. 작지만 야무진 레드콘. 요런 아이들이 많죠, 요즘에. 레드콘도 그렇고 뭐 사라보니 슈퍼클론도 그렇고 요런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야무지게 물도 조금 조금씩 더 들고 있어요. 귀엽고 이쁨, 이뻐요. 요거는 많이 들었죠, 물. 콜로라타이스 진짜 많이 들었죠. 완전 핑크색이에요. 작년에처럼 물이 들었어요. 이제는 작년처럼 물이 아, 들은 상태고요. 창들이 적심을 다해서 음, 자리 잡기가 좀 오래 걸려요. 요거는 에보니. 얘가 밖에 내놓지를 못해 가지고 빨갰었는데 다 빠졌어요. 베란다 안에 있었어요. 베란다 안에서는 이럴 수밖에 없어요. 햇빛 양이 적기 때문에 있던 물도 다 빠지는 거죠. 요거는 마리아. 그래도 새롭게 가운데 생장점이 어, 물이 드러나오고요. 뒤에는 이렇게 불그스레하게 빠른 속도로 들진 않아요.
뿌리 내리고 뿌리 내리는 중이죠. 조금밖에 안 내렸으니까 이렇게 빨리 물들진 않는데 그래도 물개는 빠르게 물이 드네요. 얘도 똑같이 같이, 같이 적심했거든요. 얘도. 그래도 물개는 많이 물이 들었어요. 이런 모습으로 보이고요. 어, 미국 마리아는 물이 더 들었어요. 그때보다. 얘도 핑크색 여러가지 색깔이 약간 피멍처럼 들고 있는데 자구 하나를 생산하고 이렇게 잘 크고 물도 들고 있네요. 너무 엉성하지만은 잎장들이 몇 가닥 안 돼요. 그죠? 엉성하게 크고 있습니다. 야, 이 마리아도 참 적심한 아이들이라 얘는 원래도 이렇게 안 이뻤었거든요. 크기만 이 촘촘하기는 뭐 세계 일 위가라면 서럽지 않고 그랬는데 예쁘진 않은 아이예요. 근데 적심을 하니까 더 이제 자리 잡느냐고 별 반응이 없어요. 이렇게 보면 그냥 그 모습 그대로 자라는 거죠. 마리아. 요거는 엘코원. 얘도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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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고 간신히 간신히 연명하는 아이들이죠. 엘콘도 그렇고 요것도 아마 적심을 했을걸요. 그래도 속에 새롭게 생장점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어, 고기는 좀 깨끗한데 아직까지도 이 상처 입은 애들은 아직 멀었어요. 나가려면은. 와, 이렇게 상처가 깊어요. 제가 여기다 화분을 쏟았다 그랬잖아요. 그 마사토가 이렇게 상체기를 낸 거예요. 붉은 마사토가. 그러니까 애가 금방 어, 안 예뻐지더라고요. 굉장히 예뻤었거든요, 얘가. 근데 이게 상처를 많이 내가지고 그 아물는 시간이 걸리니까 애가 완전하게 다른 애로 변했어요. 어, 사람이나 살아있는 식물들이나 어, 상처를 나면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마음이 좀 쓰이는 애본이에요, 얘가. 요거는 어, 블랙, 블랙 머스탱, 블랙 머스탱. 뭐 오전에는 눈이 더 안 보이는 것 같은 거 있죠. 왜 그런 거, 그런, 제가 아, 아침에 오전에 찍을 때는 이게 글씨가 이렇게 큰데도 잘 안 보여요. 자세히 봐야 돼요. 돋보기를 쓰던가. 와, 눈이 그렇게, 그렇게 점점 나빠지고 있답니다. 요거는 그래도 불그스레하게 속에가 이쁘죠. 손톱이. 얘네들도 다 적심한 아이들이라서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요. 얘가 제일 변화가 있고 제일 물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얘가 자리를 완벽하게 잡고 많이 커졌어요. 얘가.
다른 애들은, 그리고 온슬로우도 완전 자리 잡고 많이 컸고, 적심한 아이들이에도 쟤도 환엽, 어, 블랙조커도 완전하게 자리 잡고 크고 있고요. 나머지들은 아주 미미하게 변하고 있어요. 완전하게 자리를 못 잡아서 변화하는 게 늦어요. 그래서 요거는 안소니, 요거 제가 적심을 했던, 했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얘는 그때보다 훨씬 얼굴이 미인이 됐어요. 안소니가. 얘가 분을 굉장히 많이 바르는 아이인데 아마 비 맞고 분이 지워진 뒤로는 오히려 부, 부, 분이 이렇게 조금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분이 너무 많아 가지고 막 분가락에 가득 차여 가지고 이뻐 보이질 않았거든요. 오히려 지금은 그래도 괜찮네요. 이게 이 모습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지나치게 분이 많으면은 어휴, 분이 막 날리고 그렇게 이쁘진 않더라고요. 과하니까. 근데 지금이 현재가 좋은 것 같아요. 예뻐진 것 같아요. 이걸도. 요거는 푸스카. 푸스카는 그래도 물이 안 빠지고 조금 조금씩 더 들고 있어요. 바짝 오므라들고요. 그리고 이거 렉서스 철화. 뭐 레드핑클로 달아놨지만 렉서스 철화인 걸로. 얘는 또 물이 오히려 빠진 것 같아요. 많이 자랐어요. 얘도 쌩얼도 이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았는데 쌩얼들이 이게 물을 줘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추워지면 물을 못 주니까 제가 스프레이하면서 물을 스프레이하면서 물을 줬더니 얘네들이 커져가지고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붉은색이 조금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아주 멋있습니다. 그 와중에 스-, 음, 스펙스는 아, 가운데가 또 탔어요. 이렇게 조금 탄 줄 알았더니 몇 장이 탔네요. 속 생장점이 탔어요. 요거는 로얄 에보니. 로얄 에보니도 참 변화가 없어요. 라인이 조금씩 지나, 진해지는데 모르겠어요. 올해는 어떨지. 로얄 에보니. 요거는 멕시칸 스노볼. 많이 오므라들었죠. 많이 오므라들고, 어, 그래도 예뻐졌어요. 분을 하얗게 바르고.
요거 예쁘죠? 사라보니 슈퍼클론인데 이거 모란장에서 데려왔는데 세상에 화분을 그 좁은 화분에 있다가 그 넓은 화분에 딱 심어줬더니 애가 그냥 와, 활기가 돋네요. 활기가 너무 예뻐졌어요. 쫙 피면서 어깨를 피면서 아주 예뻐졌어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백년농원에서 데려왔는데 잘 데려온 것 같아요. 많이 자라서 초록색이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파스텔도 뭐 여전히 예쁘고, 참 얘가 목대 없이 짧은 이두, 이두로 데려왔는데 이렇게 목대가 길어진 거죠. 안 이뻐가지고 얘도 좀 방치했었는데 얘도 <laughs> 어느 날 예뻐지고 있더라고요. 파스텔의 모습이고요. 알젠티나 금 좀 보세요. 색감이 와, 데려올 때 이 정도 색깔 아니었는데 이렇게 많이 색이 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덕양갈매기 그런 거보다 얘가 색감이 이미 더 진하더라고요. 요즘에 그 예성다육에 얘네들 데려왔다 그랬잖아요. 저 데려올 때 얘가 제일 풍성했었는데 지금은 뭐 더 이거보다 더 풍성하더라고요. 같은 가격에. 가격도 싸고 색감도 예쁘고 너무 괜찮죠. 이게 염자하고 비슷한 애라서, 우리는 염자가 안에만 있어서 물이 들질 않기 때문에 요런 애들 보면은 너무 예쁜 거 있죠. 이렇게 요것도 염자처럼 아마 그렇게 분지를 하더라고요. 여기 하네. 보니까 여기, 그죠? 이렇게 분지가 아니고 가지를 치는 거죠. 어, 한 가지 쳤구나. 그래서 알젠티나 금이 아주 화려하게 화려하게 진한 색으로 물이 들었다는 거. 요거는 아모르파티. 요 구석에서도 그래도 잘 있네요. 잘 이렇게 있어요. 아모르파티가 있고요. 이거는 뭐 크림티. 언제나 예쁘죠. 너무 예쁘죠. 크림티. 이래요. 아, 세상에 핑크빛하고 같이 핑크색이 더 많이 나죠. 요거는 어, 하얗게 분바르고, 이것도 비슷한 색깔인데 얘는 약간 오렌지빛으로 더 나고요. 얘네 둘이는 정말 작아지는 거 있죠. 얘가 좀 덜 작아지는데 얘는 정말 작아졌어요. 얘가 굉장히 컸었거든요. 이렇게 오래 묵으면 이렇게 작아져요. 와, 진짜 작아졌다. 아, 그래서 이렇게 시래기 위에 있는 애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